오늘도 캠핑 간다. 캠핑의세계 시작!
여유로운 캠핑을 꿈꾸며 백모닝으로 시작해볼까요?
오늘도 출발, 출발, 출발.
아, 예뻐. 우리 햇님. 햇님처럼 웃어주는 우리 지안이가 있어 비가 오지만 괜찮습니다. 지안아, 울지마. 아빠 이제 운전 많이 좋아졌어. 불안해하지 말고 얼른 꿈나라로 출발할까? 제발.
그래도 이제는 많이 낫다. 괜찮다.
어우, 자신감 봤지? 부드러운 드라이빙으로 목적지를 향해 고고! 오늘의 목적지는 자연이 아름다운 경상북도 청도.
18km.
사실 일주일 내내 이어진 비 때문에 캠핑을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했지만 특별한 가족휴가를 계획했기에 무조건 고고! 그래도 도착하고 보니 너무 뜨거운 것보단 좋더라고요. 비 온 날만 느낄 수 있는 분위기도 있고 고기 굽기에도 최고 최고! 금강산도 식후경, 물놀이도 식후경! 고기부터 구워볼까요? 그동안의 캠핑과는 달리 이번 캠핑은 정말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이 비주얼 앞에 필요한 건 무엇? 맛있게 즐기는 것. 제대로 배를 채우고 나니 드디어 기다리던 햇님이 왔어요. 비온 뒤 햇님이라 정말 예쁘죠? 우와, 그리고 우리 지안이도 드디어 꿈나라로 갔어요. 자유다 자유, 잠시의 자유!
계곡 갈까, 계곡? 계곡?
수영장도 좋지만 여름엔 뭐니 뭐니 해도 전 계곡이 제일 좋아요. 비가 와서 물은 정말 깨끗한데 물살이 세고 차가웠어요. 지민이가 놀기에는 좀 그렇죠? 그래도 이 얼음 계곡을 즐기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저희 오빠네요. 뭘 하는 걸까요? 바로바로 물살 타령. 재밌어 보이죠? 아이들은 수영장에서 신나게 놀고 또다시 놀이터로 출동! 우리 지안이 누나가 하는 건 다 하고 싶어요. 그래, 너도 타봐라. 첫 미끄럼틀.
슝! 잡아줘.
이제 줘봐, 나한테.
오늘의 빅 이벤트입니다. 저희 엄마 졸업했어요.
33년의 직장 생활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감사 아름다운 청년 최인상 정말 존경하고
33년 같은 길을 오가며 엄마의 청춘이 흘렀어요.
20년 7월 25일 세분자님의 사랑스러운 딸 사랑하는 가족 일동.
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고생 많았어, 엄마. 마음이 울컥하네요. 감회가 새로운 밤, 저는 지안이와 함께 캠핑카에서 밤잠을 청해봅니다.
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
한여름밤의 꿈같은 세월이 언제 이렇게 흘렀을까요? 캠핑카에 누워 참 많은 생각이 들던 밤이었어요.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
6살. 그때 저희 엄마가 다시 직장 생활을 시작했거든요.
더 불안해져
그런데 저에게도 지금 7살, 2살 아이들이 있네요.
를 만나면
가장 그래도 좋은 건 무릉도원 같은 계곡에 온 가족이 함께해서 정말 감사했어요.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
내일은 햇님이 올까요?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꿈 같은 시간입니다, 정말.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와, 다행히 일요일은 햇님이 떴어요. 그것도 반짝반짝. 제대로 물놀이를 즐겨볼 수 있겠죠? 그런데 저에게 필요한 건 커피. 커피 중에서도 아메리카노.
여기는
캠핑만 나오면 맛있는 커피가 너무 아쉬워요. 제가 만든 드립커피 세트인데요. 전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빠르나?
하하하. 향긋해. 커피 한 잔으로 아침을 깨우고 가리비 고기로 에너지도 채우고 우리 지안이도 기분 up up. 분유 맛있죠? 이제 물놀이를 할까?
아, 딱 좋다.
아빠와 함께 물놀이를 즐기는 지안이. 지민이는 어디에 있나요?
다이빙 할 거야. 할 수 있어.
때문에 안 돼요.
어?
안 돼요.
못해. 하지 마, 그러면.
6살 때도 했는데.
할아버지가 밑에다 잡아줘.
7살 다이빙 성공. 그런데 촬영이 안 됐어요. 아쉬워, 아쉬워. 그래도 우리 지안이 정말 잘 노네. 물 정말 좋죠?
신나게 물놀이를 했으니 또다시 고기 한 판 구워볼까요? 물놀이 후 먹는 고기 맛은 그야말로 꿀맛! 오, 비주얼 good good! 고기 굽는 소리에 군침이 돕니다.
우와, 맛있겠다.
배 채우고 깨끗하게 씻고 이제 집으로 go go go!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출발.
아, 여긴 또 오고 싶지?
즐겁게 논 만큼 체력 방전이에요. 그래도 여기는 또 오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제주도? 과연 갈 수 있을까?
그래도 이렇게 해주면 엄마는 이제.
오늘도 즐거운 캠핑의 세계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